도규 사방티비입니다. 요석은 요석은 아, 유명한 유명한 파계사 파계사입니다. 파계사 파계사 산지인데 산수경석이 잘 나왔죠. 예, 그냥 협곡도 다 살아있고 자연석에 자연석이 백 퍼센트 자연석입니다. 백 퍼센트 자연석이. 하, 골짜기가 진짜 양쪽으로 쫙 되겠습니다. 위성사진 물 안 뿌리면은 물 안 뿌리면 더 멋있을 수도 있는데, 일단 강돌이든 산돌이든 물을 줘야 음, 석이 색깔이 색깔이 진해질 수가 있죠. 진해지고 또 확연하게 확연하게 돌출될 수 있답니다. 자, 이것이 산수경석이다 할 정도로 위험을 위험을 보여주네요. 백 퍼센트 자연석이고요. 절단도 아니고요. 그대로 자연입니다. 도규 사방티비. 자, 애장석입니다. 애장석, 산수경석 정말 멋진 거 여러 점 있었는데 또, 또 다 분양했습니다. 분양하고 지금 제가 소지하고 있는 석 중에 파계사석은 좀 조금 고수들의 석이라 하면 이해를 하실 겁니다. 이 정도 변화 좋고 산수경석이 좀 옛날에는 몸값을 좀 했답니다. 옛날에 많이 주고 샀어요. 제가 탐색한 건 아니고. 자, 이렇게 다 보여드립니다. 자, 세밀하게 세밀하게 섬세하게 싹 보였습니다. 자, 조명이 있었더라면 더, 더 구석구석 잘 보였겠네. 조명이 조금 약한 관계로 불 안 켜고 찍거든요. 그런데 일단 이 정도입니다. 또 규사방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톡을 주세요. 톡 주시면 제가 최대한 가격에 맞춰서 보내드릴게요. 자, 도규 사방티비 구독, 좋아요 주시고, 자, 사랑합니다. 사랑의 응원을 기다리겠습니다. 도규 사방티비입니다. 자, 오후 시간 잘 보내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. 도규 사방티비입니다. 카트.